광주광역시 전체 아파트 매매 가격은 24년 이후 지속적으로 하락해왔고 25년 중반까지도 약세가 이어졌습니다. 25년 11월 들어 약 1년 9개월 만에 전체 매매 가격이 소폭 반등을 기록했으며 구별로 보면 남구는 상승 흐름이 나타났고 서구는 11월 조사 기준 소폭 하락을 보였습니다. 광주의 주택매매시장 소비심리지수는 지난해 하반기 대비 상승하여 시장 참여자들의 심리가 개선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단기 전망으로는 저가 급매 중심의 거래는 지속될 수 있으나 전체적으로는 보합세와 약세 흐름이 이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중장기적으로 향후 예정된 대규모 아파트 공급 및 입주 물량으로 전세 매물이 증가하고 전세가 하락이 예상됩니다. 전세가 하락은 매매가를 압박하는 요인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5년, 10년 이상의 장기 성장성을 보고 접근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10위는 화정동 유니버시아드 힐스테이트 2단지 34평입니다. 인근의 주월초, 서석중, 광주여고와 화정근린공원이 있고 1호선 화정역까지 도보 9분 거리입니다. 25년 11월 최저가 4억 5,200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매물은 4억 5천만 원입니다. 기존 최저 매매가는 19년 4억 500만 원이었습니다. 광주시의 인구수는 95년 125만 7천 명, 14년 147만 8천 명으로 정점을 찍었고 25년 139만 9천 명으로 꾸준히 감소 중입니다. 신규 아파트는 지난 10년간 서구와 남구의 적정 수요를 넘어서는 28,603세대의 대규모 공급이 있었고 25년 이후에도 8,148세대의 공급 예정으로 신규 물량은 꾸준하겠습니다. 공인중개사무소에 등록된 매물 건수는 24년 12월 8,522건에서 1년 만인 25년 12월 9,507건으로 약 12% 증가했습니다. 연도별 합계 매매 거래량을 살펴보면 20년 11,400건, 25년 9월 기준 최근 1년치는 5,450건으로 가장 거래가 활발했던 20년 거래량의 약 48%입니다. 1위는 지석동 일진스위트포레 31평입니다. 인근의 대촌중앙초, 대촌중, 광주에너지밸리와 남구도시 첨단산업단지가 있습니다. 25년 10월 최저가 2억 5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최저 매물은 2억 5,500만 원입니다. 이번 거래가 입주 이후 최저가 매매 거래입니다.